안녕하십니까. 평범한 아빠들의 영화 채널 아저씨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영화를 만드는 데에는 제작사, 배급사가 필요합니다. 제작사는 제작을 맡고 배급사는 당연히 영화의 배급을 맡겠죠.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요? 최근에는 지난번 영상에 또 등장했던 디즈니가 마블과 스타워즈 등을 등에 업고 미국뿐 아니라 전세계 영화계를 주름잡고 있지만 유니버셜, 파라마운트, 소니 등 어떤 영화가 있는지는 몰라도 이 영화사들 로고만 보아도 모두 딱 아실 겁니다. 오늘 얘기하려는 영화사는 이런 거대한 영화사는 아니지만 요즘 공포영화를 본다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You're getting your freedom back, okay?
바로 공포영화 전문 제작사로 불리는 블룸하우스인데요. 공포영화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공포영화 하면 블룸하우스, 블룸하우스 하면 공포영화라는 공식이 머릿속에 떠오를 테지만 공포영화의 명가 블룸하우스도 공포영화만 제작하지는 않았습니다. 2014년 아카데미 작품상 후보이자 라라랜드 데미언 셔젤 감독의 전작인 위플래시나 스파이크 리의 2018년작 블랙클랜스맨 등 공포영화가 아닌 좋은 영화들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공포영화가 주를 이루고는 있습니다. 파라노말 액티비티, 인시디어스, 살인소설, 더 퍼지, 더 비지트, 23 아이덴티티, 겟아웃 등 머릿속에 떠오르는 공포영화를 얼추 생각해도 절반 이상은 블룸하우스의 영화일 정도입니다. 여기에 2020년 2월 마지막 주에는 또 한편의 블룸하우스 공포영화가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인비저블맨이 그것인데 2000년에 개봉한 할로우맨과는 투명인간을 공포스럽게 다뤘다는 데 그 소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비저블맨의 크레딧에서 한 명의 눈에 띄는 사람이 있습니다.
I'm not crazy.
바로 감독인 리워넬인데요. 지금은 공포영화의 레전드이자 분노의 질주 7과 아쿠아맨으로 공포영화만 잘 찍는 게 아닌 감독이 된 제임스완의 출세작 소우에서 전설의 반전을 눈앞에서 목격하는 주인공이 바로 이 감독 리워넬입니다. 제임스완 감독과는 친분이 좋은지 소우 때 맺은 인연을 인시디어스 1, 2, 심지어는 아쿠아맨, 카메오로까지 이어가게 됩니다. 그럼 인비저블맨이 리워넬 감독의 데뷔작이냐고요? 아닙니다. 이전에 인시디어스 3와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You're getting your freedom back, okay?
인시디어스 3는 제임스완이 연출했던 인시디어스 1, 2에 비하면 확실히 퀄리티가 떨어졌지만 그냥저냥 즐길 수 있을 정도의 호러 영화였고, 두 번째 연출작인 업그레이드는 그로테스크하고 잔인한 부분이 없잖아 있지만 꽤 즐기기 좋은 오락 영화였습니다.
He was a sociopath, completely in control of everything.
재미있는 점은 리워넬이 감독한 앞의 두 편이 모두 지금의 제임스 완과 리워넬을 있게 한 블룸하우스와 함께 만든 영화이고, 세 번째 연출작인 이번 인비저블맨 역시 공포영화 전문 제작소 블룸하우스가 함께하였습니다.
He said that wherever I went, he could find me, walk right up to me, and I wouldn't be able to see him. Someone's sitting in that chair.
우선 예고편은 꽤 잘 뽑힌 것 같습니다.
I found something that can prove what I'm saying.
여자 주인공이 미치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 자살한 남자친구가 주인공에게 500만 달러의 유산을 남기지만 여자는 남자친구가 자살을 하지 않았고 곁에서 계속 맴돌고 있다고 느끼게 되죠.
You told Adrian is dead. I went to his house today. It?
Pile of ashes in a box that would disagree with you.
He has figured out a way to be invisible.
영화에서는 이런 흥미로운 소재뿐 아니라 실제로 남자친구가 살아있을지 아닐지에 대한 미스터리한 부분을 함께 다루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I want He's coming up with the perfect way to torture you, even in death.
여기에 믿어주지 않는 주변인과 사회에 대한 소외감과 불안함을 공포라는 장르에 적절히 녹였을 것으로도 보이니
True genius was how to go in people's heads.
I'm not crazy.
성장해가는 리워넬 감독의 연출력과 함께 기대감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You're saying the person trying to kill you is in the room right now, but we can't see him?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걸 극장으로 보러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올해 꼭 봐야 할 공포영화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Where are you? Show yourself!
인비저블맨은 2월 26일 개봉합니다.